Body sculpting이라는 거는요, 그 단어 그대로 몸을 조각한다는 그런 뜻인데요. 필요한 부분은 키우고 또 필요 없는 부분은 깎아낸다는 그런 뜻인데, 어, 이거는 서서 하는 웨이트 트레이닝인 만큼, 어, 근육을 키우는 거, 근육을 키운다는 말은 사이즈를 줄인다는 말이에요. 어, 같은, 어, 일 킬로그램의 어, 근육이 있고 일 킬로그램의 지방이 있다고 하면은, 어, 근육은요, 이 지방보다 부피가 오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똑같은 오십 킬로그램라고 해도 사이즈가 우리가 한 이 정도였으면은 똑같은 오십 킬로그램지만 근육을 키우면은 사이즈가 쫙 준다는 말이에요. 어, 한 예로 저희 학생이, 어, 삼 개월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한 시간 반씩 저와 운동을 하셨는데 몸무게는, 어, 거의 이렇게 주시지가 않았는데, 어, 가슴이 삼 점 오 인치가 주시고 허리가 삼 점 오 인치고 그 다음에 엉덩이는 일 인치 반인가 이렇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같은 몸무게에 근육만 만드는 것만 해도 허리가 삼 점 오 인치, 가슴이 삼 점 오 인치, 그 다음에 엉덩이, 그 다음에 다리도 많이 가늘어지시고. 안녕하세요. 미미킴입니다. 음, body sculpting과 함께 아름다운 몸매 잘 만들고 계신가요? 오늘은 S라인으로 향하는 우리 몸의 선을 좀 더 다듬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 시작할게요. 그동안 내 몸 안에 숨은 라인을 찾고 다듬어 보는 시간을 가졌었죠? 오늘도 내 몸의 라인을 다듬는 시간이 될 텐데요. 여성들의 큰 고민인 팔뚝과 가슴의 예쁜 라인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상체 운동은요. 어, 손바닥이 밑을 쳐다보면서 자, 어, 어깨 앞으로 팔이 그대로 올라가는 건데요. 자, 그러면은 요 팔 앞쪽과 가슴 선을, 어, 깎는 선이라고, 어, 깎는다는 느낌을 가지면 돼요. 자, 앞으로 나란히 같이 하면서 자, 팔 요 앞쪽, 그 다음에 동시에 가슴이에요. 자, 발 먼저 체크를 합니다. 자, 십일자, 네. 그 다음에 무릎 체크.
엉덩이 체크. 그 다음에 배는 완전히 안으로 끌어다닙니다. 가슴 체크. 가슴 쭉 내놨죠? 어깨 뒤로. 그 다음에 턱 들고, 자, 손바닥이 우선 밑을 향하는데요. 이 body sculpting, 몸을 조각하는 거는 정확한 자세, 동작, 그 다음에 각도라고 그러죠. 앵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선 손바닥이 밑을 쳐다보고 어, 양쪽 넓적 다리 위에다가 허벅지 위에다가 손을 올려놓고요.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한 단식으로 가보세요. And then down. 그 다음에 팔꿈치가 살짝만 bend를 해서 관절을 lock 시키는 거예요. 쭉 펴서 하면은 이 가슴과 어깨에 별로 이 힘이 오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살짝 bend, 쫙 핀 데서 살짝만 bend 하면 됩니다. 자, 숨을 내쉬면서 우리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ready and go. And, and down. And up and down. 이거 할 때 준비해야 돼, 어, 조심해야 될 게 배에 힘을 줘서 왔다 갔다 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알죠? Alright, ready and go. And 몸 흔들리지 않게 배는 안으로 쫙 잡아다녔죠? 그 다음에 괄약근은 꽉 조인 상태에서 상체가 흔들리지 않게 하면서 잘 따라하고 계시죠? It's not that bad, right? And 자, five more, three more, and two, and one. Stay up for ten, and one, and two, three, nine, and ten. 어때요? 요 앞쪽을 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느끼시죠? 타는 듯한 느낌 받으셨어요? 오케이, good job. 자, 이번에는요. 손바닥이 서로를 쳐다보는 거예요. 자, 우리 양쪽에다가 손을 놓고 손바닥이 안을 쳐다보고 있죠? 여기서 그대로 한번 올라가 보세요. 해보세요. 오케이. 앞으로 나란히 해서 조금만 더 손을, 그렇죠. That's the one. 이건 벌리는 거 아닙니다. 그대로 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stop and up.
And down. 자, 이걸 보세요. 손등이 앞을 봤을 때와 손바닥이 안을 쳐다봤을 때 앵글이 좀 틀려지죠? 그러면은 팔 안쪽, 아니면 앞쪽에 여기에서 살짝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곳과 가슴을 또 타겟 하는 거예요. 자, 팔 체크, 무릎, 엉덩이, and 가슴, and shoulders, your 어깨, and long neck. 자, 손이 옆에 있습니다. 자, ready, and go. And stop. And stop. 몸 흔들리지 않게 배 완전히 안으로 끌어다니고요. 위에서 stop and stop and stop and stop. 위에서 힘 줘보세요. And 힘들지 않죠? 자, 여기서 좀 더 더 무거운 아령을 들고 하면은요, 힘이 더 가니까요. 처음에는 조그만 아령을 하다가 그 다음에 점점 키로수를 늘리면서 하는 거 괜찮겠죠? And just five more, four, three, two, and one. Stay up for ten, and one, two, three, four, nine, and ten. 자, 또 어깨 앞하고 가슴 느꼈을 거예요. 자, 세 번째 동작 또 보세요. 자, 처음에는 손바닥이 뒤를 향했고, 그 다음은 손바닥이 서로 마주봤고, 이번엔 손바닥이 앞을 쳐다보는 건데요. 이번에는 앞도 아니고 완전 옆도 아니고, 자, 중간, diagonal. 그쵸? 자, 우리 한번 은정 씨하고 연진 씨하고 우리 가슴 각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우리 한번 옆으로 좀 한번 벌려줘 보세요. 자, 여기서요. 자, 사십오 도 앞으로 한번 와보세요. 자, 여기 앞에 보이시나요? 자, 여기 각도 겨드랑이와 그 다음에 이두박근이에요. 이번에는요. 자, 그 다음에 가슴과 겨드랑이, 이두박근. 자, 보이시죠? 자, 손이, 팔이 옆도 아니고 앞도 아닌 중간 하는 거 정확한 자세 중요합니다. 자, ready. 자, 팔, and 무릎, and 엉덩이, and 가슴, and 어깨, and 턱. 자, 손바닥이 앞을 쳐다보고요. 자, 우리 시작하죠. 자, ready and go. And up. And 자, 이두박근 느끼시나요? 그 다음에 겨드랑이 살도 같이 느끼셔야 됩니다. And 몸 흔들리지 않게 항상 배에 힘 주시고 and 자, 숨 내쉬면서 팔이 올라가는 거 아시죠? All the way up, two, and up, two, and give me five more. Three, and two, and one. Stay up for ten, and one, two, three, four, and ten. Good job. All right. 오늘 소개시켜드릴 하체 운동은 두 가지인데요. 어, 첫 번째는 팔꿈치를 대고 하는 것과 또 하나는 손을 대고 하는 건데요. 두 동작 모두 우리 엉덩이를 바깥으로 나오게 키우고 그 다음에 허리 뒤에서부터 허벅지 뒤쪽을 다 다듬는 그런 운동인데요. 한번 어, 다 같이 한번 하면서 배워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우리 팔꿈치를 놓고 손을 깍지를 한번 끼워보세요. 깍지 끼셨나요? 그 다음에 어, 왼쪽 무릎은 세우고 발가락을 딱 세워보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는 쭉 펴서 올라가세요. 자, 무릎 쫙 펴셨죠? 자, 그러면 엉덩이하고 허리 뒤쪽을 느끼셨고 허벅지 뒤쪽을 또 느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네 타듯이 무릎이, 오른쪽 무릎이 가슴 쪽으로 당겨서 온 다음에 또 all the way up and down, all the way up and down. 자, 그거예요. Are you guys ready? 자, 오른쪽 무릎 땅에서 뗐습니다. 자, ready and go. Two, all the way up, and three, all the way up, two, 힘있게 up, two, nine, and ten, and one, two, 어떠시나요? And three, and up. Give me single count and one, and two. 위에서 조그맣게.
Nine and hold 하세요. Hold and two and three and four. 엉덩이에다 힘을 주시고 six and seven. Good job. Eight and nine and ten. Good job. 이젠 반대쪽 방향입니다. 자, 왼쪽 무릎 땅에서 뗐어요. 자, ready and go. 위에서 all the way up and squeeze two and squeeze and up and up and up and up. 자, five more. Three, two, and one. And up. Give me single count and one and two. 저 위에서 조그맣게 four. Nine and hold. One, two, three, four. 다리 조금만 더 위로 올려보세요. Six and seven, nine and ten. Good job. 자, 어때요? 땀 좀 나시죠? 어, 두 번째 어, 소개시켜드릴 하체 운동은 이번에는요, 손을 놓고 무릎을 놓고 엉덩이를 진짜로 나오게 하는 그런 운동인데요. 손을 바로 어깨 밑에다 놓습니다. 바깥으로 나가지도 않고 어깨 바로 밑에다 놔야지 어깨가 다치지 않고요. 자, 무릎도 세웠습니다. 자, 발가락 세웠죠? 자, 여기서 오른쪽 다리를 들면서 발목은 딱 접어보세요. 그래갖고 천장을 밀어 올린다는 생각을 하시고 시작이 딱 여기서 중간, 여기, 어, 방바닥과 평행이 되는 데서 시작과 끝이 되는 거예요. 자, 거기서 다시 한번 숨을 내쉬면서 all the way up, push it up and down. 자, 우리 천장을 밀어 올린다는 생각에서 다시 한번 all the way up and down. 다시 한번 all the way up and down. 자, 아시겠죠? 자, ready and go. 자, 눈의 시선은 밑을 쳐다봅니다. 그 다음에 팔이 실그러져도 안 되고 양쪽 팔이 다 펴있죠. And up, and up. 발목 체크하고 계시죠? 자, 발이 포인트가 아닌, 자, flex. 발목을 접어서, 자, press and press and up and up and And 자, 엉덩이하고 허벅지 뒤쪽을 이거는 조금 더 많이 느끼는 그런 운동인데요. 자, three more. And two. And one. Give me tiny single. One. And two. Three. Four. Nine and hold. One. And two. Three. Four. 다리 조금만 더 위로 올려볼까요? Six and seven. Eight and nine and ten. 오, 어때요? 엉덩이하고 허벅지 뒤쪽, 허리 뒤 느꼈어요? Alright. 자, 반대 방향이에요. 자, ready guys. 자, 발가락 세웠죠? 자, 왼쪽 발 올라갑니다. 자, 허벅지가 어, 방바닥과 평행이 되도록 놨고, 자, 발목은 딱 접어서 flex를 만들었죠? 거기서 천장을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한번 쭉 올라가 보세요. 그러면은 엉덩이 뒤쪽, 허리, 다리 뒤쪽 느끼는 거 아시죠? 자, ready? 합니다. And go! 양쪽 팔 다 펴 있고요. 시선은 방바닥을 쳐다보시고, 자, 힘있게 press. 더 힘있게 come on. And one, two, and one, two. 조금만 더 힘있게 all the way up, two, and up, two. Good job. Come on. You can do it a little better. And one, and, and five more, and two, one. Give me a single count and one, eight, nine, and hold 하세요. And two, and three, four. 다리 조금만 더 올려서 six, and seven, eight, and nine, and ten. 우와. 어때요? 허벅지 뒤쪽. 어디 느끼셨어요, 연진 씨? 오케이. <laughs> Good job.
오늘 소개시켜드릴 복부 운동은요, 아, 우리 지난번에 공으로 하는 그런 복부 운동과 extension and flexion, 그래갖고 윗배, 중간배, 아랫배, and 중간배 기억나시죠? 거기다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상체 운동하고 같이 합쳐서 할 건데요. 자, 손바닥이 밑을 쳐다보는 거 앞으로 나란히인데, 자, 이번에는 누웠다가 얼굴 있는 데까지 한번 올라가 보세요. 그래서 우리 앞쪽을 다 다듬습니다. 배 운동과 상체 운동 같이 함께 하는 거고요. 그렇게 십오 회, 그 다음엔 손바닥을 안을 쳐다보고 또 십오 회 할 겁니다. 자, 얼굴 있는 데까지 좀 올리도록 한번 해보고요. 그럼 우선 발부터 체크를 할게요. 자, 한번 우리 옆으로 누워볼까요? 아니면 앉아볼까요? 어, 발 십일자로 놨습니다. 그 다음에 뒤꿈치가 붙고, 그 다음 발바닥은 땅에서, 어, 발가락은 땅에서 뗐죠? 자, 딱 세워보세요. 그 다음에 어깨 넓이로 벌렸고, 무릎도 붙이는 게 아니고, 자, 벌렸습니다. 그래야만, 어, 힘이 골고루 배로 와요. 자, 그 다음에, 자, 누우면서 아령을 잡습니다. 손바닥이 밑을 향하게 해서, 자, 상체가 내려가면서 손도 같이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턱은 앞으로 당겨서 천장을 쳐다보지 않게 합니다. 자, 천천히 한번, 그리고 올라가면서 손을 올려보세요. That's it. And down. And up. And down. And up. 자, 그거예요. 힘들면은 지난번과 똑같이 맨손으로 하셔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복근 힘이 생기면은, 자, 아령을 드시고 여기다가 조금 더 힘든, 어, 다음 무게로 옮겨가시면 되겠죠? 자, 시작합니다. Are you guys ready? 자, 내려갑니다. 손도 내려갔어요. And go. And 자, 배 힘이 들어갔죠? And eight and nine and ten. 자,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시고 Let's do it together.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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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fteen. 자, 손바닥이 서로 마주칩니다. 마주봤죠? All the way up and up. All the way down and up. All the way down and up and up. 자, 팔 앞쪽이 타는 듯한 느낌. 자, 드시죠? Come on.
And seven more. And five. Are you guys okay? 그 다음에 자, 손 바닥이 위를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 all the way down. 팔 살짝만 구부려 주세요. 오케이. 자, 무게 느끼시죠? 올라가면서 자, 사십오 도 너무 많이 올라가지 말아보세요. That's the one. 너무 올라가 버리면 겨드랑이에 타겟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얼굴 높이 정도면 돼요. 그쵸? 그 다음에 down and up. 너무 올라갔죠? And that's the one. And down. 다시 한번 up. That's it. And down. 자, 준비되셨죠? Ready and go. And down. And up. And up. Just ten more. 오늘까지 오 주에 걸쳐서 여러분께 어, 간단하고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 알려드렸습니다. 아, 몸이 뻐근하고 아픈 느낌이시죠? 운동이 아주 잘 되고 있는 증거입니다. S라인, 여러분 모두가 가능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